안녕하십니까. 아, 실리콘밸리 아나로그 리 이영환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아, 어, 아침에 면접을 했습니다. 아, 아침 열 시에 아, 제가 아, 스탠포드 대학교 그래서 Public Safety Officer라는 그 포지션에 제가 어, 오늘 면접을 했습니다. 아, 면접을 하러 갔는데 음, 제가 가자마자 도착하니까 거기서 저한테 그 에세이를 쓰라고 두 장을 주면서 십오 분간 쓰라고 합니다. 어, 면접 여러 번 다녀봤는데 이렇게 에세이를 쓰라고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laughs> 당황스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오늘을 면접하러 가기 전에 그 유튜브에서 좀 검색을 했습니다. 어, Safe, 어, Public Safety Officer들한테 면접하는 그 그걸 서치해 보니까 어, 거기에서 물어보는 문제도 있고 대답하는 방법 어, 모든 것이 어, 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준비, 준비를 좀 했기 때문에 오늘 어, 십오 분간 어, 무난히 그 작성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저한테, 저한테 물어본 어, 답변이 어, 한 여섯 가지 정도가 있었는데, 음, 너가 이거를 준비하면서 어, 너의 어, strong point와 weak point가 뭐냐, 그리고 너가 이 년 동안 어, 이 job을 수행한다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너의 앞으로의 그 long term의 목표가 뭐냐, 어, 그리고 너, 너가 생각하는 그 safety라는 것이 어, 학교 캠퍼스 내 safety라는 것이 무엇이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저가 너가 되고 나면은 어, 여기서 해보고 싶은 것이 어, 무엇이냐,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여섯 가지를 어, 저하고 한 사십 분 정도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가 이번엔 좀 어, 준비를 좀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했었는데 그 Public Safety Officer라는 것이 뭐냐면은 그 sheriff라 해갖고 아, 어, 어떤 그 경찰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 경찰 역할을 어, 그 캠퍼스 내에서 그 어, 쉐, 그러니까 police 역할과 그 safety 역할을 아, 같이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셰프, 그 sheriff와 그 safety officer들이 같이 그 캠퍼스를 어, 지키고 있었습니다. 한 백여 명이 어, 정도, 어, 백여 명이 되는 인원들이 그 스탠포드 대학교, Stanford University 그 캠퍼스를 어, 지키고 있었습니다. 아, 오늘 <clears throat> 제가 면접을 아, 열심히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기분 좋게 나왔는데 어, 맨 마지막에 거기서 어, 너가 합격이 되면 어, 한, 한 달, 한 달 정도 걸쳐서 너의 그 백그라운드라든지 어, 그런 것을 조사를 한다 그럽니다. 아, 제가 어, 그동안 어, 범죄 사실이 있는지, 아, drug 사실이 있는지, 어, 또는 그 경, 어, 교통 어, 어, 범칙 사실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어, 한 한 달간 조사를 한다 그럽니다. 그래서 그것이 패스되면 아, 그, 그 후에 너가 이제 그 채용이 된다는 그런 얘기를 듣고 나왔습니다.
어, 미국 어, 캠퍼스 어, 대학의 그 safety officer가 되는 것이 참 쉽지가 않았습니다. 어, 지금 어, 첫 번째 원서 내고 어, 두 번째 전화 인터뷰하고 거기서 패스돼서 이제 인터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어, 참 절차가 복잡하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느낀 건데 어, 제가 이제 두 명의 그 officer들이랑 면접을 했었는데 어, 그분들이 굉장히 그 편안한 가운데 저한테 한 사십 분 동안 어, 집중적으로 물어보는데 어, 면접을 했다기보다도 어떤 어, 대화를 나눈 것 같았습니다. 아, 제가 어, 그 전에 이제 전 직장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어, 제가 테슬라에 있다 그러니까 그 개인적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테슬라 자동차가 좋으냐 나쁘냐 이런 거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아는 대로 어, 제가 아는 거는 아, 앞에 그 cockpit 부분에 대해서만 어, 얘기를 제가 얘기를 자세히 들었는데 어, 제가 어, 그 그분하고 이제 그 두 사람하고 이제 인터뷰를 하면서 느낀 건데 어, 제가 어, 많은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어, 그 테슬라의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모든 테슬라, 외국으로 수출하는 테슬라, 모든 테슬라 차의 그 모델 쓰리, 그 부, 모델 쓰리 그 차에 대해서는 어, 백 퍼센트 inspection을 제 손으로 거쳐 나갔습니다. 어, 그것을 생각하니까 어, 굉장히 제가 어, 가슴이 뿌듯한 거예요. 전 세계 사람들이 좋아하는 테슬라 차의 그 모델 쓰리의 그 앞부분은 백 퍼센트 제 손으로 inspection을 해서 내보냈습니다. 제가 뭐길래 이런 어, 집, 어, job을 수행했는지 아, 좀 뿌듯한 감이 있었습니다. 아, 오늘 인터뷰는 아, 제가 어, 그분들이 이제 한 분은 여자분이었고 한 분은 남자분이었는데 어, 저한테 이제 물어보는 것이 이제 여자분은 굉장히 저한테 좀 공격적으로 좀 물어봤습니다. 어, 너가 앞으로 어, 할 때, 이 일을 수행할 때 뭐, 어, 어떻게 주의돼야 할 것이 무엇인지 그런 것을 뭐 다섯 가지를 나열해라 이런 식으로 즉석에서 물어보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뭐 이, 이 job에 대해서 자세히 아는 것도 모르고 아, 그냥 어, 서치하다가 job이 좀 편안할 것 같아 갖고 제가 apply 했는데, 그리고 제가 조사했던 거는 그 유튜브를 보고서 조사를 하고서 가서 면접을 한 건데 갑자기 주의해야 될 거 다섯 가지를 얘기해 보라 그럽니다. 어, 제가 뭐 자세히 아는 것도 없고 임기응변으로 어, 아는 대로 다섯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뭐 이런 식이죠. <laughs> 제가 이 safety라는 것이 어, 이 대학 캠퍼스의 구성원들의 어, 그 어떤 규율과 regulation과 그 policy를 잘 이해시키는데 어, 그분들과 충돌 없이 어떠한 그 내 일을 수행해 가는데 그분들과 충돌 없이 어, 잘 하모니를 이루어져야 되지 않겠냐라는 임기응변으로 제가 다섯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 safety라는 사람들은 좀 어, philosophy가 있지 어떤 철학이 있, 어야 되지 않겠냐. 아, 왜 그러냐면 학생들과 잘 해나가면서 철학이 없으면 흔들릴 수가 있고 또 요즘 어, 저희도 아시다시피 너무 drug 문제, 문제라든지 어떤 그 마약 문제가 심각하지 않습니까? 또는 대학생들이 어떤 그 그 캠퍼스 내에서 불미스러운 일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지켜나갈 때 있어서 어떠한 regulation을 어, 정확하게 지키는 거. 어, 또 그리고 어, 여러 사람들과 어, 같이 일하기 때문에 그 어, A shift, B shift, C shift가 이렇게 어, 번갈아 할 때 그 정확한 시간을 가르쳐주고 인수인계 같은 거 잘하는 어떤 그 punctuality에 대한 그 얘기도 제가 언급을 했습니다. 이렇게 주설주설 해갖고 다섯 가지를 얘기했더니 그 여자분이 굉장히 그 흡족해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 남자분은 좀 어, 부드럽게 저한테 좀 물어봐 주셨는데요. 어, 가족관계 같은 걸 좀 물어봤습니다. 동부에서 서부로 어, 왔었을 때 그 떠난 이유가 뭐냐? 아, 그리고 너가 일월 달에 직장을 그만뒀는데 그, 그 그만둔 이유가 뭐냐? 아, 이제 그런 것을 자연스럽게 얘기하다 보니까 제 사생활하고 연결이 돼 갖고 좀 편안하게 인터뷰를 할 수 있었습니다. 어, 한 사십 분 정도 했는데요. 어, 저로서는 굉장히 그 잘했다라는 생각을 하고, 어, 그리고 맨 마지막에 그 백그라운드를 하겠다는 얘기를 들어서 한편으로는 좀 안심을 했습니다. 어, 백그라운드 한다는 것은 어, 다음에 어, 여기서 어, 패스를 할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 말씀을 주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눈치를 챘죠. 어, 백그라운드 한다는 것은 이거를 어, 패스를 이제 잠정적으로 허락을 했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오늘은 좀 어, 해피하게 어, 좀 그런 편안한 마음을 갖고 어, 스탠포드 대학에서 어, 점심을 먹었습니다. 아, 대학 어, 구내 식당에 가서 어, 점심을 먹었는데 아, 굉장히 그 맛있었습니다. 그 면접하고 나서 어, 그 캠퍼스에서 그 대학 식당에서 먹는데 얼마나 학생들이 부러운지요. 아름다운 그 식당 내에서 그 식당이 그 새로 지었는데 그 나이키 있지 않습니까? 그 나이키 회장이 어, 어, 지어줬다 합니다. 그 건물이 굉장히 그 아름다운데 거기에 그 나이키 회장이 그 footprint, 그러니까 나이키 회장이 그 운동화 신고 그 footprint를 이렇게 그 입구에다 이렇게 찍어놨더라고요. 두 발자국을 찍어놨는데 그 footprint를 어, 좀 나이키 운동화라는 것을 상징하기 위해서 했다고 합니다. 아, 그것도 보았고 깨끗한 시설, 정말 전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학생들이 어, 공부하는 어, 곳인데 아, 거기서 그 친구들이랑 같이 오늘 점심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제가 오늘 아, 어, 인터뷰한 사항을 찍었는데 아, 제가 오늘 어, 인터뷰했다는 것을 보고 드리고 어, 다음번에 아, 다음번에는 제가 아, 떨어졌는지 어, 붙었는지 그거에 대해서 또 나중에 제가 한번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제가 어, 음, 오늘 지금 이 영상을 어, 집에서 찍고 있는데 아, 제가 밖에서 찍지 못한 이유는 오늘 바, 밖에 바람이 너무나 많이 불어갖고 제가 찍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아, 이렇게 집에서 찍는데 아, 어떻을지 모르겠습니다. 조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갖춰야 될 텐데 걱정이 되기도 하고, 어, 그러나 오늘 제가 어, 잘 찍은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어, 다음번에 음, 다른 영상으로 어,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